일단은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비율관계 계속 사용할 겁니다. 비율관계. 오케이? 비율관계 계속 사용할 거야. 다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극대점 한꺼번에 그릴 거예요. 극대점, 극소점, 변곡점 정중앙에, 그리고 보조선 그으시고 이쪽에 극대점에서 만나는 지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만나는 지점 둘 해서 우리가 손가락 다섯 개 있듯이 다섯 개의 점, 기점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봐. 여기서 이렇게 가게 되면, 한 줄이 더 가게 되면 뭐가 만들어지느냐? 지금 현재는 얘가 일 대 일 대 일 대 얼마가 돼? 일 대 일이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현재 같은 게 맞아요. 근데 어느 부분까지 추가가 되면, 변곡점의 기준으로 했었던 이 부분이 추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요 길이가 일이면 요 길이가 딱 일일 때, 여기서부터 요만큼 길이가 딱 일일 때 여기서부터 요 양 끝까지 요까지가 루트 삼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어떻게, 아, 두 그림을 하나로 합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두 그림을 하나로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됐어요? 요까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은 너무 중요하니까 이걸로 문제를 웬만한 것들은 다 해결할 거예요. 비율관계 이용해가지고 일 대 루트 삼, 일 대 일 대 일. 오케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제발 좀 풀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방정식이야. 방정식부터 얘기를 할게. 자, 방정식은 결국 실근이야. 결국 방정식의 목적은 딱 하나야. 실근을 찾는 게 목적이야. 근데 이 실근을 이제는 어떻게 찾겠다? 대수적으로는 절대 못 찾겠다 이 얘기야. 대수적으로는 못 찾아요. 삼 차 방정식도 해를 싹 다 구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실근을 우회적으로 뭐로? 그렇지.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의 x좌표로 바라본다라는 얘기고, 자, 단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카르타고, 타르탈리아, 뭐 하여튼 수학자가 있어. 수학자가 있는데 예전에는 삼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도 해 구하는 것 자체가 되게 걔네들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했었다가 어떤 거는 못, 못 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삼 차 방정식의 해를 삼 차 이상이야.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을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의 실근을 직접 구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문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인수분해나 아니면 공통수학 일을 할 때만 몇몇 특수한 상황만 구한 거지 나머지는 일반적인 해를 구할 수 있는 방식이 없어요. 그래서 뭐다? 그 대신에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다라는 걸 일치, 실근과 일치한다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자, 뭐를 거의 대부분 두 가지를 생각을 합니다. 실근의 위치. 실근을 직접 못 구하니까 실근의 우회적으로 실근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자, 실근의 개수. 두 번째, 실근의 개수. 세 번째, 실근의 상태. 상태라고 얘기하면 애매하니까 정확하게 이런 것들 물어봅니다. 중근이냐 또는 삼중근이냐. 뭐야? 삼중근이냐 또는 이 실근의 상태에서 뭐 중근이냐 삼중근이냐 이런 것들을 묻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뭐 실근의 위치와 일맥상통한데 결국 위치를 계속 살펴보면 영을 기준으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까지도? 그렇죠. 실근의 부호까지도 뭐를 통해서? 그래프를 통해서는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 개수, 위치, 실근의 부호, 실근의 상태 이런 것들만 묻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왜? 왜 why? 왜? 왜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실근을 직접 구할 길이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이 차 방정식은 있죠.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직접적으로 찾을 수가 있는데 자, 뭐다? 삼 차 이상부터는 삼 차 이상부터 이상의 방정식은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해, 얘를 일반해라 부릅니다. 일반해를 구할 방법이 없어요. 됐나요? 진짜 웃긴 거 뭔지 아나? 대학교 가면 삼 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배웁니다. 사 차 방정식과 그 다음부터 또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오 차 이상부터는 일반적인 해를 구하는 방법이 없다는 걸 증명을 해버, 증명을 해버렸어. 그러니까 그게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뭐만? 그렇지. 그냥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의 일반해는 고등학교에서는 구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구할 방법 자체가 없으니까 뭘 대신에 뭘 묻는다? 얘네들을 묻는다는 얘기야. 끝. 오케이? 됐어요? 자, 그래서 뭐가 대두되겠니? 그래프 그리는 게 대두될 겁니다. 오케이? 자, 지금은 비율관계야. 어? 만약에 쌤 비율관계를 쓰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비율관계를 쓰지 못하면 정석적으로 뭘 구한다? 도함수를 구하시고요. 도함수를 바탕으로 우리가 개형을 구한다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비율관계 사용하거나 비율관계를 사용할 수 없다. 그러면 도함수 이용해서 개형 그려서 그래프 잡아내시면 된다는 얘기라고. 자, 그러면 그래프의 교점을 어떻게 우리가 구할 것이냐. 잘 보세요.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어요. 자, 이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래. 그럼 실근을 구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뭘 하셔야 되느냐? 막무가내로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라 일단 먼저 중간 단계를 하나 거칩니다. 중간 단계가 뭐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등식의 성질을 왜 이용하는데? 그게 중요하거든. 등식의 성질을 왜 이용하느냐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 얘를 한 번 더 가공합니다. 그리기 쉬운, 그리기 쉬운과 그리기 쉬운 형태의 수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야. 자, 그리기 쉬운 식과 그리기 쉬운 식이야. 그리기 쉬운 식과 그리기 쉬운 식이야. 자, 이를테면 이런 게요. 이런 거예요. 딴 거 없어. 딴 거 없어요. 딴 거 없고 딱 이런 겁니다. 자, 그리기 쉬운 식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케이엑스라고 둡시다. 그리기 쉬운 식 케이엑스야. 딱 하고 한쪽에는 그리기 쉬운 식이라 해봤자 뭐야? 상수입니다. 상수입니다. 여러분들 범위 내에서는 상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상수. M 이런 거. 오케이? 됐죠? 한쪽을 M으로 두는 거예요. M. 그러면 상하 운동만 하게 될 거니까 거의 대부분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오케이? 다 됐어요? 한쪽을 M으로 만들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다 됐죠? 그래서 실근이 나온다. 얘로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y는 케이엑스가 있을 거고, y는 케이엑스랑 y는 m이라는 이 녀석의 뭐다? 교점을 뭐 하면 된다? 조사하면 됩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 할 얘기 한 개도 없고 그냥 이렇게 그려서 문제 다 풀면 됩니다. 됐어요? 문제 싹 다 풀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
이라고요. 아이고, 말이 안 나오네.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오네요. 자, 가봅시다. 몇 번 보시느냐 하면 일단은 칠 다시 일 번 먼저 봅시다. 보세요. 이제 칠 다시 일 번 봅니다. 아, 진짜. 아, 체력 딸리네. 해봅시다. x 세제곱이야. 지금 몇? 칠 다시 일 번이야. 칠 다시 일 번에 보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야. 어? 더하기 a가 있고 이거 이퀄 제로입니다. 방정식이죠. 보자마자 a를 이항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보자마자 a를 이항합니다. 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a라고 한번 가공합니다. 그 다음에 어? 띡 봤더니 왼쪽은 뭐야? 보자마자 아, 반갑다 친구야. 비율 관계네요. 오케이? 비율 관계입니다. 비율 관계입니다. 왜? 영 콤마 영을 일단 지나고, 즉 원점 대칭이고 변곡점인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니까 그래프 하나 그립시다. 탁, 탁, 탁입니다. 원점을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x축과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누가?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요. 그런데 자, 뭐예요? 여기가 얼마예요? 루트 삼이에요. 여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인수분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된다고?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제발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오케이? 됐어요? 자, 그리고 각각의 점의 좌표를 잡아놓습니다. 여기가 얼마? 일, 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일, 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그럼 이게 아닐까? 어, 끝났잖아. 교점 세 개 만들어주면 되니까. 아, 얘가 y equal 마이너스 a구나. 이게 첫 번째 답입니다. 첫 번째 답은 마이너스 a가 누구와 누구 사이에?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누구 사이에? 이보다 작다. 이게 일 번 답이겠죠. 교점이 하나, 둘, 셋이야. 이와 마이너스 이 사이에 들어있으면 되겠죠. 이게 일 번 답입니다. 이 번 봅시다. 이 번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이중근과 서로 하나의, 하나의 다른 실근을 갖도록. 이중근이니까 아, 접하네.
하나 지나네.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지금처럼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자, 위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오케이? 이중근이니까 위쪽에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가 되겠네. 끝. 이게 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봅시다. 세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요? 어? 하나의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 그 말이 무슨 말인데? 교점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렸을 때 교점은 실근이고 나머지는 근이 안 보인다는 얘기니까 그건 허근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된다는 얘기죠. 얘가 y equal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y equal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삼 번의 정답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a가 누구보다? 이보다 크더라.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이해가 됐어요? 다 됐죠? 너무 쉽습니다. 뭐 어려운 거 한 개도 없고 비율관계 이용해가지고 각각각 다 정리하면 되는 거고, 뭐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사이에 들어있고 바깥에 있겠죠. 자, 넘어가 봅시다. 넘어가시면 누가 등장해요? 칠 다시 이 번이 등장해요. 칠 다시 이 번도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 자, 칠 다시 이 번은 뭐냐? 삼 차 방정식이 있어요. 어? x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고 마이너스 구 엑스고, 자, 지금쯤 했으면 아, 이항시켜야 된다는 거 너무나 자명한 거고, 오케이? m 이항시킵니다. 자, 그 다음 단계, 어? 쌤, 얘는 비율관계가 전혀 그렇죠. 먹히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뭐 해야 돼요? 무조건 미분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먹히지 않으면 집착하지 말고 딱 버리면서 얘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두고 미분합니다. 자, 에프프라임 엑스예요. 에프프라임 엑스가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고 삼으로 묶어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일과 누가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절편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일 여기다 적을게. 삼 여기까지 적을게요. 삼 이렇게 적을게요. 아, 강의 너무 크게 했나? 아, 나 진짜. 하자. 아, 너무 크게 했어. 그냥 이렇게 갈게요. 쭉 해서 이렇게 갔다고 치고, 아, 너무 크게 했어. 하자. 하다 보면 나오겠지. 올라갔다가 크게 크게 그리자. 크게 합시다. 됐죠? 변곡, 극소, 그 다음 극대 이렇게 갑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이런 형태로 갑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지점이 쭉 가서 뭐 여기까지 있을 거고, 이거 필요한가 싶기도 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일 딱 집어넣으니까 얘랑 얘랑 계산하면 팔, 팔이고 여기 있으니까 오가 되겠네.
그러면 요 지점이 누가 될 수밖에 없다? 한 칸당 얼마라고? 이라고요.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일이니까 일이 되겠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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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다음에 아 여기가 오 콤마 오. 이거 왜 하고 지금 복잡해졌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할게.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입니다. 삼입니다. 삼 집어넣으니까 어? 탁, 탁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자 봅시다. 여기에 마이너스 일과 요 지점이 누가 되느냐 하면 요 지점이 일이에요. 자, 일을 일단 집어넣어 봅시다. 일을 딱 집어넣었을 때에 일 딱 들어가니까 여기 일이죠. 일, 일, 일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십일 나오네. 뭐야? 너무 많이 차이 나네. 오케이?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얘가 나오는 거니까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자, 이제 뭐를 X축, Y축을 그려줍니다. 얘랑 얘랑 정중앙쯤에 그립니다. 자, 여기다가 그립니다. 탁 그려요. 얘가 Y축입니다. X equal 영을 그립니다. X equal 영을 그리잖아요. 영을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영이 됩니다. 아, 요 지점이 영 콤마 영인 거예요. 오케이? 잘했어요? 이게 뭐가 된다? X축이고 이게 Y축입니다. 잘했어요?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음, 음의 실근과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야. 음의 실근과 봐봐. 음의 실근 하나랑 양의 실근 두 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니? 얘를 기점으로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겠죠. 양의 실, 이 음의 실근 두 개 나오는 거잖아. 이해되죠? 다시 Y축과 왼쪽에서 두 번 만나면 음의 실근이 두 개 나오는 거예요. 음의 실근 한 개랑 양의 실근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는 딱 이렇다는 얘기죠. 이랬다는 얘기야. 얘가 y equal m이었다는 얘기야. 어? 그러면 m은 분명히 영보다 작아야 돼요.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겠어요? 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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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음 계속 만들어질 거니까 그래서 m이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큽니다. 오케이? 요게 첫 번째 일 번 문제 정답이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양의 실근과 두 허근이다. 양의 실근과 두 허근 어느 부분이에요? 여기 되겠죠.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 여기서 탁 가게 되면 여기서 양의 실근 하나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니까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얘가 되겠죠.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누구보다 크더라? 오보다 크더라. M이 오보다 크더라. 제일 마지막 봅시다. 음의 실근과 양의 이중근. 음의 실근과 양의 이중근이니까 여기죠. 어느 부분인데 여기죠.
음의 실근, 양의 이중근. 오케이? 다 됐어요? 얘가 삼 번입니다. 삼 번. 그래서 x, y equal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겠죠. y equal 마이너스 이십칠이 이 문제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봅시다. <clears throat> 뭐가 되어 있느냐 하면 칠 다시 삼 번 봅시다. 자, 칠 다시 삼 번. 자, 칠 다시 삼 번에 보시면 곡선 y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 x 세제곱 나와 있고요. 마이너스 x 나와 있고 더하기 일 나와 있고 이거랑 y는 누가 된다? 이 엑스 플러스 a와의 위치 관계를 나타내는데, 자, 얘도 잘 봐. 이거를 먼저 교점의 x좌표를 찾아야 되니까 같다라고 합니다. 얘랑 누구랑 같다라고 둡니다. 근데 이것도 하나의 방정식인데 조금만 생각하면 어? 쌤, 그리기 쉬운 그리기 쉬운이니까 그거야. 그리기 쉬운 쉽지 않아요. 그리기 쉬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줘요? 이항을 잘 시켜줍니다. 이항을 잘 시켜줘가지고 아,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넘겨주면 a 마이너스 일 끝. 오케이? 자, 이렇게 이항을 딱 시키니까 좌측에 그리기 쉬운 거 하나, 우측에도 그리기 쉬운 게 하나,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려서 위치관계를 파악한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얘는 뭐 이제 비율관계잖아. 비율관계 이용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냥 그래프 그립시다. 탁, 탁, 탁. 그리고 여기에 원점 하나 지나면서 여기 원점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이쪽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쪽 부분이 일이 되는데, 자, 얘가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예요. 일 대 루트 삼의 비율을 만족하는 거니까, 자, 일 대 루트 삼입니다. 요 지점 보이죠? 일 집어넣습니다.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마이너스 이 나오고 여기에 누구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나옵니다. 플러스 이 나오겠죠. 자, 문제에서 봅시다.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대. 그 말은 뭔데? 교점이 세 개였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갔다는 얘기죠. 아, y는 a 마이너스 일이 a 마이너스 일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였다. 이게 일 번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게 일 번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자, 두 번째는 뭐라고 돼 있느냐? 거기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다른 점에서 접한다. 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접하고 다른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여기에 y는 a 마이너스 일이 있었던가 아니면 여기에 y는 마이너스 일이 있었던 얘기죠. a 마이너스 일이. 그래서 이 번 문제의 정답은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이가 되면 되는 거니까 마 일과 삼이 답이 되겠죠. 오케이? 잘했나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곡선과 직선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말은 지금처럼 바깥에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a 마이너스 일이 뭐 요 위에 있거나 즉 이보다 크거나 또는 a 마이너스 일이 누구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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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칠 다시 사 번 하고 조금 쉬었다가 부등식 합시다. 자, 칠 다시 사 번입니다. 자, 칠 다시 사 번에는 일 에이에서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에 두 개 이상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에이에서 어디에 끊느냐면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에 두 개 이상의 접선을 끊는다. 약간의 응용 문제가 되겠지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자, 봅시다. 접선이죠. 접선이잖아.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접점의 x좌표를 잡는다. 자, 곡선이 대충 이렇게 있을 거예요. 보조적인 그림 그립시다. 자, 여기에 접점을 잡는 거야. t, t 세제곱 마이너스 t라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뭐를 접선을 그었는데 그 접선이 다시 바꿔서 얘기하면 일 에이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여기 접점이 생기더라. 그런 거잖아. 그래서 관계식을 일단 먼저 만들어내는 겁니다. 관계식을 만들어내면 자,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입니다. 자, 여기에서 누구를 빼주느냐? a를 빼주는 거죠. t에서 일을 빼줍니다. 지금 얘가 뭐예요? 결국에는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잖아요. 근데 그게 누구랑 동일할 수밖에 없느냐면 얘를 미분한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동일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관계식 일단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 자, 이거 해석 잘 합시다. 이 방정식, 이거를 만족하는 t의 개수가 몇 개 이상이야? 접선이 두 개 이상 있다는 얘기는 접점이 두 개 이상이니까 얘가 접 두 개 이상이 있어요. 두 개 이상, 이상 있어야 돼요. 실근이 둘 이상 있어야 되겠죠. 정리 한번 해봅시다. 정리 한번 해보시면 자, t 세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자, 삼 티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고 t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정리했었을 때 삼 티 세제곱이죠. 마이너스 t고 마이너스 t 하나 나와요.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고 끝에 플러스 일입니다. 이제 식 정리한 걸 여기다 적읍시다. 여기다 적으시면 t 세제곱 여기에 이 티 세제곱입니다. 하나. 그 다음에 마티, 마티 사라집니다. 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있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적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저쪽으로 넘깁니다. 저쪽으로 넘깁니다. 얘를 이쪽으로, 얘를 이쪽으로, 얘를 여기 계산하고 얘를 저쪽으로. 왜? 뭘 쓸 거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입니다. 뭘 쓸 거야? 비율 관계 쓸 거니까. 비율 관계 쓸 겁니다. 자, 비율 관계 한번 써봅시다. 누구로 묶어내면? t제곱으로 묶어내면 이 티 빼기 삼이 되겠죠. 오케이? 영에서 접하고 이분의 삼을 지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 그 말이구나. 접하고 지나게 된다. 여기가 이게 x축이면 얘가 영이고 얘가 얼마가 된다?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근데 이분의 삼이 딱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씩 분할되겠죠. 보이죠? 이거, 이거 그랬어요. 그러면 얘가 y는 t제곱에 이 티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자, 정리해 봅시다. 여기, 여기 하나, 하나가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얘가 일이 되겠죠. 그럼 비율관계 사용하면 되겠지. 일 집어넣어 봅시다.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요. 끝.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제 마무리 지읍시다. 몇 개 이상? 접선이. 접선이 세 개 이상. 그럼 접점이 몇 개 이상? 아, 접선이 두 개 이상. 그럼 접점이 두 개 이상. 그러면 두 개, 세 개가 됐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죠. 따라서 아, 누가 여기 뒤에 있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거나 누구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이게 답입니다. 오케이? 다 했어요? 그래서 요 사이에 값이 나온다라고. 오케이? 자, 조금 쉬었다가 이제 부등식 합시다. 부등식.